안녕하세요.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 도미향 교수입니다. 오늘은 공부하기 싫어하는 아이, 어떻게 하면 공부를 좀 더 잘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공부하는 문제는 정말 많은 부모님이 너무너무 고민하시는 주제죠. 아이를 기르면서 거의 평생의 가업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서부터 혹은 유아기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되면 더욱더 심각하게 이 공부에 대해서 아이와 실갱이를 벌이고, 아이가 공부를 잘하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또 상위권까지만 가도 여한이 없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아이가 공부를 안 하고 놀기만 하고 숙제도 안 해가고 늦잠 자고 자기가 알아서 자기 할 일을 못하면 결국 문제가 뭐냐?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가 안 좋아지죠. 보통 부모님들은 아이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을 때 아이를 강요하거나 윽박지르고 화를 내게 되고 짜증을 내게 되죠. 그러면 결국 부모와 자녀 사이에는 관계가 멀어지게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느냐, 결국 부모와 자녀 사이가 거리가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강요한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할 수도 있지만 한다 하더라도 아이가 주도적으로 그것을 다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볼 때만 잠깐 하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안 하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먼 인생에서 결국은 공부는 자기가 스스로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교수로 지내봐도 평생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직장은 정말 공부를 하지 않으면 자발적으로 공부하고 연구하고 개발하고 창의적으로 자기가 주도적으로 하지 않으면, 남에 의해서 이끌려가면 결국은 인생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자기가 스스로 하도록 해야 된다. 그러면 스스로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뭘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가 공부하기 싫다고 할 때는 다 이유가 있죠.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첫째는 재미가 없었을 것 같아요. 공부를 하는데 사실 공부 자체가 재밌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냥 의자에 앉아서 계속 문제를 풀어야 되고 하니까 그것보다 더 재밌는 일이 이 세상에 너무 많은데요. 게임을 하거나 연예인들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 보고 재밌잖아요. 근데 공부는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공부에 대한 압박감, 아, 이거 해야 돼 라고 생각하면 우리도 왜 해야 되는 일은 되게 하기 싫은 거 있잖아요. 해결해야 될 과제 있는데 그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계속 미루다 미루다가 마지막에 하게 되는, 아이도 그런 입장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압박감, 스트레스, 부담감 이런 것 때문에 또 하기 싫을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왜 해야 되는지 몰라요. 재밌는 것도 아니고 즐거운 것도 아닌데 내가 왜 해야 되냐고, 왜 그것을 참고 견뎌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어요. 또는 부모가 너무 그것을 하라고 하니까 반항심 때문에 하기 싫을 수도 있어요. 혹은 여러 가지 또래와의 관계라든지 괴롭힘을 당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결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공부를 하기 위한 해결 방법은 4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겁니다. 우선 마음을 알아줘야 아이가 공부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아이가 스스로 인식하도록 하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모님이 모델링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공부하는 부모님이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칭찬, 인정해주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4가지로 나눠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주기입니다. 사실 공부하기 정말 <laughs> 싫잖아요. 그 마음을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는 거, 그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냥 엄마가 공부하기 싫어. 그래, 공부하기 힘들지. 하기 싫구나. 그냥 쿨하게 인정해 주세요. 그냥 하기 싫구나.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근데 우리는 보통 첫 마디가 뭐예요? 그래도 해야지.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래도 해야지. 이 말 하지 마시고 그래, 하기 싫구나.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야 아이가 부담을 좀 덜 가질 것 같아요. 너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부담스러워요. 아이도 알거든요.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부모님이 정말 바라는 바가 공부하라는 것을 다 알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부담스러워요. 자기도 안 하면 죄책감도 느끼고요. 또 반에 가서 선생님 눈치도 보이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래, 힘들구나, 공부하기 싫지 그지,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아이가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아, 엄마가 내 마음을 이해해 주네? 그러니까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럼 그때 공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시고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까? 엄마는 어떻게 좀 도와주면 좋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공감을 해주지 않고 자꾸만 아이를 비난하고 비교하고 옆집 애들은 다 하는데 너는 왜 안 하니? 이렇게 하고 네가 공부를 몇 시간 했다고 지금 힘들어하니? 이렇게 비난하시거나 맨날 게임만 하고 이렇게 질책하거나 훈계하시면 듣기 싫어요. 잔소리 또 시작하면 또 잔소리 또 또 잔소리 이렇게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선 어머님이 먼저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너무 통제를 하게 되면 그 통제가 참 싫거든요. 그러니까 좀 자율적으로 조금은 허용해 주시고 수용해 주시고 그런 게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점점점 아, 조금 내가 미안하니까 조금 해볼까? 내 마음을 저렇게 이해해 주시는데 그래도 알아주는데 조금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서서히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동기부여하기입니다. 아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스스로 이유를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저도 저희 아들에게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이 엄마 내가 왜 공부해야 돼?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아이들이 왜 공부해야 돼? 하는 말은 공부하기 싫어하고 같은 말이거든요. 그런데 막 여러분이 또 열심히 이유를 설명은 하죠. 그죠? 근데 막 이유를 설명하지 마시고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대학 가야 좋은 데 취업하고 그래야지 판검사도 하고 의사도 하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정말 아이가 궁금해하면 여러분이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너는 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고요. 네가 공부를 잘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 공부를 잘하면 좋은 대학에 가지. 그러면 좀 더 좋은 대학 가면 너는 어떤 기분이 들까? 근데 물론 청소년들은 좋은 대학 갔을 때 어떨지 잘 상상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를 잘해서 네가 원하는 대학 가면 어떨 것 같니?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또 그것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은 물어보세요. 그리고 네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있다면 어떤 걸까? 그 좋아하는 일을 네가 계속 하려면 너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 이런 질문도 해보시고요. 그래서 아이가 좀 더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자꾸 해주시고 그 미래 속에서 이 공부는 어떤 의미일까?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게 해주시고요. 물론 그렇게 해도 아이가 엄마 나는 공부 안 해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해도 돼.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또 한번 그렇게 해보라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아이가 뭔가 자기가 원하는 쪽을 조금씩 조금씩 인식해 가도록 해주시는 거 정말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 동기를 가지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우선 당장 눈에 보이는 거, 네가 잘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반에서 네가 1등을 했다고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 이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아들 생각해보니까 다른 과목에 비해서 너 수학 잘하잖아. 수학이 원래 제일 어려운 과목인데 수학할 때는 어떤 기분으로 공부해? 그러면 그런 마음으로 다른 과목도 해보면 어떨까? 외우는 게 어려워서 힘들고 쉽지가 않구나. 네가 쉽지 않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 그래도 공부가 조금이라도 쉬워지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야, 그래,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좀 어떤 방법으로 사회를 하면 좋을까? 계획표 세우는 거 좋은 것 같은데? 그러면 시험 전에 네가 지금 가진 날은 며칠이지? 그걸 어떻게 이렇게 좀 구분해서 할 수 있을까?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렇게 전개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야기한 대로 그 시나리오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돼도 상관없어요. 분명히 일반 대화보다는 이런 코칭식 대화로 아이와 대화를 풀어가시다 보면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가 내 마음을 좀 알아주네, 내가 힘든다는 것도 알고 있고 엄마가 뭔가 나를 좀 도와주려고 해주고 있구나, 나를 격려도 해주고 있네, 이런 것을 아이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세 번째, 부모가 모델링 되기입니다. 사실 공부를 하는데 엄마가 맨날 TV 보고 많이 막 드라마 보시고 그런 거 하시잖아요. 그러면 아이에게 책 읽는 모습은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아이에게는 늘 공부하라고 엄마는 주장을 해요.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 뭐야, 자기는 맨날 <laughs> 놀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부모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건 정말 필요한데요. 저는 아이가 어릴 때 대학원을 다녔어요. 그래서 늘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아이가 어릴 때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은 그걸 따라한다 라는 것 때문이고요. 특히 성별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는데요. 여자아이들은 엄마를 굉장히 많이 모델링하고 남자아이들은 아빠를 모델링해요. 그래서 특히 여자아이가 있는 집은 엄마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딸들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한대요. 그래서 어찌됐든 여러분이 아이에게 정말 공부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도 독서를 열심히 하시고 공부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가끔씩 아이가 시험 칠 때 아이 옆에서 지켜보고 있고 그런 분도 계신데 혹시라도 그런 일을 하신다면 아이와 같은 방에서 아이가 자나 안 자나 지켜보지 마시고요. 그냥 옆방에서 책을 읽으세요. 공부를 하세요. 그게 훨씬 아이에게 효과적입니다.
다음 네 번째는 칭찬 인정하기입니다. 우리 아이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지난번보다는 조금 달라졌고, 지난번보다는 학원을 덜 빠지고 열심히 가고, 지난번에는 1시간 했는데 이제 2시간 하고, 점차적으로 좋아지면 그 과정 자체를 인정해 주세요. 야, 진짜 훌륭하다. 이렇게 해주시고, 또 당연히 성적이 잘 나오면 칭찬해 주셔야 되죠. 근데 여러분이 제가 칭찬과 인정을 해주라 했는데 칭찬은 행동에 대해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이가 바른 자세로 2시간 동안 공부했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칭찬해 주세요. 야, 네가 쉬지도 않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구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인정하기는 아이 자체에 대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또 아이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기초가 조금 부족해서 빨리 성과가 안 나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공부를 하긴 하는데 빨리 못 따라가고 우수한 성적으로 빨리 이렇게 되지 않을 때, 그럴 때조차도 여러분이 어제보다 오늘 좋아진 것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 아들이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엄마, 내가 지금 조금 열심히 하고 있긴 있지만 내가 1등 하기를 기대하지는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에 깜짝 놀랐어요. 제가 솔직히 언제 1등 하기를 저는 단 한 번도 <laughs> 바란 적이 1등까지나? <laughs> 네. 근데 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등 안 해도 괜찮고 엄마가 볼 때는 네가 중학교 때보다는 고등학교 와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했더니 정말 자기가 <laughs> 생각해도 그렇긴 하지. 내가 중학교 때보다 고등학교 때 좀 더 열심히 하고 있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것만으로도 훌륭해. 라고 저는 날마다 <laughs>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제보다는 분명히 오늘 더 좋아졌다. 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해결책 4가지 말씀드렸고요. 자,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이가 공부를 하지 않더라도 예능 프로그램을 보든 유튜브를 보든 어쨌든 우선은 아이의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는 거. 함께 노셔도 좋고요. 같이 보셔도 좋고 대화를 나누어도 좋고 그렇게 해주시는 거. 일단 그거부터 먼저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공부에 대한 생각, 관점 이런 것들을 전환시킬 수 있도록 질문해 주시고 계속 아이가 함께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그래서 공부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 바뀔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모님이 모델링이 되셔서 공부하는 부모님 되시고 함께 공부하시는 것, 잔소리하는 부모에서 공부하는 부모로 여러분이 바꾸시는 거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 좀 아이를 도와줄까, 어떤 조력자가 될까, 이것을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아이가 잘하면 칭찬, 인정해주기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정, 칭찬하실 때는 결과에 대해서만 얘기하지 마시고 과정, 아이가 노력하는 과정 자체에 대해서 먼저 바라봐 주시고 늘 격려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공부하기 싫어 라고 하면 야, 공부를 해야지 먹고 살지 라는 꼰대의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한켠에 내려놓으시고 우리 아이는 공부에 어떤 부분이 힘들까? 우리 아이의 마음에는 뭐가 있을까? 아이의 마음으로 들어가서 아이를 좀 더 이해하고 배려하고, 아이고 공부하느라고 정말 힘들구나, 지쳤구나, 그런 격려를 해주시는 부모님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점차적으로 아이는 좀 더 공부와 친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공부 때문에 노심초사하는 우리 부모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도미향TV 도미향 교수였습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